폭풍이 몰아치던 곳에서 장막을 열고 들어가니까 파란 하늘에 국기가 펄럭였었다. 처음에 폭풍이 몰아쳤다고 했으니까 처음에는 어렵다가 나중에 이제 좋은 여건에 처하게 되는 걸 보여주고 있죠. 새 집의 여러 방을 살펴보는 꿈이다. 이런 꿈이라면은 이제 상징적으로 새색시의 이모저모를 갖다가 살펴보는 일이 새 집의 여러 방을 살펴보는 일로 실현될 수가 있습니다. 상징적으로. 연분을 맺는 꿈이 아니라면은 새로 취직한 회사의 여러 부서를 살펴보는 일로도 가능하다. 자, 보석 가게에서 보석을 훔쳤습니다. 훔치는 거는 좋죠. 이렇게 보석을 훔쳐왔다는 거는 보석으로 상징된 배우자, 이성을 만나게 되거나 기관이나 회사에서 높은 지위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보석을 훔쳤으니까. 또 이렇게 광물이 아니라 이렇게 청과류, 과일을 갖다가 몰래 따가지고 온 것도 어떠한 그러한 그 인연을 갖다가 맺게 되죠. 또 동물로 나타나는데 처녀가 구렁이에게 밥상을 차려 올리는 꿈을 꿨다. 이렇게 되면은 이때의 구렁이가 구렁이로 상징된 남성을 뜻하죠. 이때도 뱀이 아니라 커다란 구렁이일수록 그 남자의 능력이나 그릇됨이 큰 경우를 뜻합니다. 마찬가지인데 구렁이가 이를 부르면서 찾다가 그냥 갔다. 만약에 찾다가 그냥 갔으면 연분이 맺어지지 않는 거죠. 떠나서 다른 여자와 결혼했다. 이름을 부르면서 찾다가 이때는 이제 그냥 갔다. 그냥 갔을 경우에는 연분이 맺어지지 않는다. 뱀을 머리를 잡아서 꼼짝 못하게 했다. 이렇게 되면은 뱀으로 상징된 이성을 자신의 손아귀에 놓고 마음대로 하게 되니까 이런 꿈을 꿨을 때 꾼 사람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뱀을 꼼짝 못하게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선을 본 여자와 결혼식을 했다. 다른 사람은 뱀을 못했는데 이 동생이 들어오더니 뱀의 머리를 갖다 딱 잡았다. 이때 뱀은 이제 동생이 남자라면은 아름다운 꽃뱀이 되겠죠. 꽃뱀. 꽃뱀을 잡는 꿈이 이제 예쁜 여성을 만나게 됐다. 또 이제 솥을 닦고 있던 여자다. 그래서 이 어떤 사람이 이제 홀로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꿈에 보니까 자신의 아파트 주방에 앉아서 여자가 이 솥을 닦고 있더랍니다. 그래서 이러한 꿈을 꾼 이후에 참한 여성을 만나서 재혼하게 됐다. 그러니까 이제 어찌 보면 솥이라는 거는 어떻게 됩니까? 가정을 갖다가 영위해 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거죠. 솥이 있어야 밥을 해 먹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혼했을 적에 딴 건 몰라도 밥솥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또 반대로 여자의 경우에 솥이 흙탕물에 떠내려가는 꿈은 어떻습니까? 여자의 경우에 솥이 흙탕물에 떠내려가는 꿈은 솥으로 상징된 가장을 이제 사고로 잃게 되는 일로 실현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상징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황금빛 나는 봉황이 날아들었다. 상당히 상스러운 거죠. 이러한 새가 날아들었으니까 어떠한 좋은 일이 있을 걸 예지해서 사귀던 여성과 이제 재혼하게 됐다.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 뱀의 사례하고 마찬가지인데 암고양이가 다른 사람 외면하고 내 품에 와서 안겼다. 그 연분을 맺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암고양이가 이 총가의 경우에 이성의 여자를 뜻하고 있죠. 그래서 다른 사람은 외면했다. 다른 사람에게는 관계가 없는데 자기가 부르니까 와서 안겼다. 그래서 이제 신랑이 이제 나중에 신부한테 한 얘기죠. 내가 꿈을 갖다가 뭐 이런 꿈을 꿨는데 나오지 않았는데 내가 부르니까 나와서 안겼더라. 그러니까 이 고양이가 바로 여성을 뜻했던 거죠. 뭐 우리가 상징적으로 조금 이제 표독한 아내를 갖다가 그 암팡진 암고양이로 갖다가 많이 비유하지 않습니까? 꿈의 상징과 언어의 관습 상징이 똑같습니다. 자, 과일을 먹으면서 상대방을 쳐다보는 꿈이다. 이제 애인이 생겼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보니까 남자가 과일을 먹으면서 친구를 유심히 쳐다봤다. 그러니까 이제 친구가 이 남자하고 연분을 맺게 되죠. 그런데 이제 첫 애인이었는데 꿈속에서 그 분위기가 어둡고 음산했다. 그러면은 이제 몇 달 안 돼서 헤어지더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와인잔을 선물 받았다. 즉 애인이 생겼다. 자, 요런 사례도 특이합니다. 이게. 그래서 벽에 아주 큰 시계가 걸려 있는 꿈이었는데 뭐 실증 사례죠. <clears throat> 아버지가 꾸신 꿈인데 결혼하기 전에 엄마와 맞선을 보기 전날 밤에 벽에 아주 큰 시계가 걸려 있었다. 어찌 보면은 시계도 집안에 있으면은 어떠한 가정을 꾸리는데 필요하니까 이런 꿈을 꾸고서 연분을 맺었다. 이제 실증 사례니까 혹시 이제 어떤 분이 또 이와 유사한 꿈을 꾸면 이렇게 잘 되겠다라는 걸 이제 생각하시면 되겠죠.
이 경우에도 뭐 제목만 봐도 뱃속에서 나무 토막이 나왔는데 신랑 신부 그 각시 인형으로 변했다. 연분을 맺게 되겠죠. 이렇게 쪼개더니 신랑 신부로 됐다. 그러니까 이건 뭐 당연히 어떻게 됐습니까? 두 인형이 결혼하는 남녀의 상징인 경우에 결혼하게 된다. 그랬더니 실제로 이제 결혼하게 됐죠. 또 실제로 결혼하게 됐고, 이제 붉은 태양이 수평선에서 떠오르는 꿈이다. 이것도 상당히 좋죠. 이런 꿈이 좋고, 돌아가신 아버님이 잘 살으라고 그랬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붉은 태양이 떠오르는 게 태몽이 아니더라도 소원 성취로 이루어지죠. 자, 또 용, 한번 보십시오. 용 두 마리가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더니 하나로 합쳐져서 하늘로 올라갔다. 당연히 연분이 맺어지겠죠. 이때 용 두 마리로 상징된 남녀가 이제 하나로 합쳐지는 걸 뜻하죠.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 이렇게 꿈의 표상이 합쳐졌으니까 좀 좋은 일로 실현이 됩니다. 그래서 30세 된 그 여자분이 연분을 맺기 전에 꾼 꿈사례인데, 요렇게 이제 요런 꿈을 나서 두 달이 지나서 맞선을 보고 사랑하게 되고 결혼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 두 분의 미래는 굉장히 좋죠. 하나로 합쳐져서 아름답게 비쳤다. 근데 만약에 이런 꿈에서 올라가던 용이 한 마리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아마도 한 사람이 사고로 다치거나 병이 들게 되겠죠. 이때 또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거리감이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만약에 올라가다가 금방 떨어지면은 얼마 살지 않고 안 좋은 일로 실현이 되겠죠. 또 한 여자의 꿈으로 소년이 다가오는데 그와 결혼을 해야 된다. 이렇게 여기서 상징적으로 결혼을 해야 된다는 거가 있는데, 꿈을 꾼 사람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느냐, 무엇을 바라느냐가 이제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 꿈을 꿨을 때, 이 꿈은 이제 몸이 편치 않았던 한 여자가 꾸었는데 소년으로 동일시되는 이제 교회의 목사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와 결혼하라고 한 말은 실제로 결혼하라는 게 아니라 어떠한 인연을 맺고 신앙의 길로 접어들어라, 이러한 의미로, 결혼이라는 거는 두 대상이 맺어지는 경우죠. 그래서 이렇게 앞에 결혼해야 된다. 거기와 관련을 맺어야 된다. 그래서 목사로 상징된, 아마 이 목사님은 그래도 소년으로 상징됐으니까 그나마 이렇게 좀 순수한 소년 같은 그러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랑이 안아준 꿈으로 결혼 성사다. 당연하겠죠. 신랑이 이렇게 하기 전에 어떤 안아주는 꿈을 꿨는데 이제 실제 안았을 때 바로 그 느낌이었다. 자, 스님에게 장식품을 받는 꿈이다. 좋죠. 어떠한 스님이라고 하는 것은 정신적인 지도자, 이런 사람한테 뭘 받았으니까 뭔가 좋은 일로 이루어지는데 이제 결혼으로 성사가 됐습니다. 이때 스님이 아니라 신부님, 목사, 여러 가지 다 좋은 일로 실현될 수 있겠죠. 꿈에 남자랑 손잡고 엄마를 바라보는 꿈이다. 자신의 어머님이 어떤 남자랑 손잡고 엄마를 바라보는 꿈을 꿨는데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이제 결혼하게 됐다. 또 어깨동무를 하고 다니는 꿈이다. 여기서 보게 되면은 첫사랑 남자애가 1학년 때 짝인애랑 양쪽에 어깨동무를 하고 다녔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짝인애하고 결혼을 했더라. 첫사랑 남자애가 1학년 때 짝인애랑 이제 결혼하고 다녔는데 알고 봤더니 꿈속에 본 사람하고 결혼했더라. 사실적 꿈 요소가 있습니다. 자, 요즘 사람도 이렇게 보면은 되게 밝고 좋은 꿈을 꾸면은 연분이 맺어지죠. 참고로 옛날 선인들은 어떻게 인연을 맺었냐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목만 봐도 역시 우리 선인들의 인연 맺음을 이렇게 알 수 있는데요. 귀인이 나타나서 모셔갔다. 당연히 좋은 꿈이죠. 용 등이 자신의 뱃속으로 들어왔다. 이게 용이 뱃속으로 들어왔으니까 용으로 상징된 남자를 만나게 되죠. 과부의 꿈에 청룡이 하늘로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청룡으로 상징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돼서 귀한 자식을 얻게 될 수 있겠죠. 샘터에 무지개가 떠 있었다. 이것도 상당히 좋죠. 무지개가 떠 있다는 거는 샘물에 대개 이런 꿈을 꿨을 때 샘물에 물 들어갔다가 거기에서 어떠한 선비나 어떤 남자를 만나게 돼서 인연을 얻게 되겠죠.
또 하늘에서 누군가 내려오면서 학이나 물건 주는 것을 받는 꿈이다. 이런 경우에 꿈속에서 이렇게 나타난 사람하고 인연을 맺게 되죠. 또 이때 받은 물건수에 이제 뭐 물건을 던져줬는데 만약에 학이나 물건 세 마리 학을 받았을 때 태몽으로 세 자식을 두게 된다. 우리 구비전승대는 두 아내를 얻게 된 이런 얘기가 전하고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청룡, 황룡을 탔다. 처음에는 은대했다가 나중에 금대하다. 둘이죠. 동쪽에서 해가 떠오르더니 또 서쪽에서 해가 올랐다. 한쪽 겨드랑이로 잉어가 들어오고 한쪽 겨드랑이로 붕어가 들어왔다. 이렇게 두 아내를 얻게 된 구비전승의 꿈 이야기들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인연 맺음의 꿈도 좀 다양하게 실현되고 있죠. 다양하게 실현되고 있는데 사람이 처한 상황이나 경험에 따라서 좀 달리 실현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연분을 맺는 게 아니더라도 이러한 좋은 꿈을 꿨을 때는 현실에서 어떠한 이제 재물이나 이권을 얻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여태까지 살펴본 거하고는 좀 반대로 좀 깨지는 꿈, 이혼이나 결별의 꿈의 몽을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이런 꿈은 어떻겠습니까? 꿈의 표상 전개가 안 좋겠죠? 자, 첫 번째 한번 보십시오. 깨진 과일을 얻었다. 뭔가 상처 입은 과일을 얻는 거는 애정연분이 깨어지거나 일반적으로 사업이 실패하죠. 구렁이가 문턱에 걸쳐 있다가 사라졌어요. 그러면 구렁이로 상징된 이성이 접근하려다가 접근하지 않는 거가 되겠죠. 구렁이가 떠나가는 꿈. 나는 새를 봤다. 새가 날아갔다라는데 이때는 의미가 있습니다. 날아갔으니까 이제 이 새가 배우자의 상징인 경우에 날아갔으니까 이별하거나 별거에 이르게 된다. 자, 신발이나 구두 한 짝을 잃어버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요로 상징된 사람을 잃게 되겠죠. 다리가 끊어졌습니다. 다리가 끊어졌다는 것도 역시 애정과 연분이 끊어지게 된다. 악기의 줄이 끊어졌다. 자, 악기의 줄이 끊어지는 것도 이제 이혼이나 사별하는 일로 이루어지죠. 여러분, 그 속현이란 말이 있는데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속현. 글자 그대로 하자면은 줄을 갖다가 잇는다라는 뜻이죠. 줄을 잇는다. 그래서 우리 그 옛날에 상처한 사람이 이렇게 새로 부인을 맞아들일 때 속현이라고 합니다. 속현. <clears throat> 상처한 사람이 부인을 맞을 때 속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언어로도 어떤 우리 쓰이는 말에 이제 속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새로 부인을 얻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러한 관습적인 어떤 이 언어 상징이 꿈의 상징하고 일맥상통하죠. 제가 누차 얘기했지만 꿈의 상징이 허황된 게 아니라 어찌 보면 우리 언어의 관습적인 상징. 너 옷 벗고 싶어? 무슨 뜻입니까? 직장 상사가 야단치찌개 옷 벗고 싶어? 그러면 너 잘리고 싶어? 이런 얘기죠. 근데 이런 언어의 관습적 상징이 문학적 상징, 또 꿈의 상징과 일치합니다. 현실에서 옷을 잃어버리는 꿈을 꾸면 실직하는 일로 이루어집니다. 옷 벗고 싶어? 꿈에서는 실직하게 이루어지죠. 실직하는 일로. 자, 악기의 줄을 스스로 끊어버리는 꿈이다. 이런 꿈을 꿨으면 스스로 끊었으니까는 자신이 이혼이나 결별을 결심하게 되는 거겠죠. 근데 일반적인 회사원이라면 자신이 어떠한 사업이나 프로젝트 일의 진행을 중단하는 일로 실현이 되겠고, 꿈은 반대가 아닙니다. 상징적으로 그냥 보시면 됩니다. 자, 거울이 깨지는 꿈이다. 역시 안 좋죠. 거울이 깨진다는 것은 우리가 관습 언어로 파경이란 말이 있는 것처럼 거울이 깨지는 꿈을 꾸면 결혼 생활이 무너지는 일로 실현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뭐 고전소설의 춘향전에는 거울이 깨지는 걸 이제 좋게 풀이하고 있는데, 이거는 특수한 상황에서 거울이 깨지니까 소리가 어찌 없겠느냐 해서 이 춘향전에서는 좋게 보고 있지만 이게 특수한 경우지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그래서 거울이 깨지거나 어떠한 뭐 심지어 화장품 병이 깨졌다, 이렇게 집안의 살림도구가 깨져 나가는 꿈은 뭔가 파탄이 되는 일로 실현되겠습니다. 여기 그 거울뿐만이 아니라 그릇, 뭐 달걀, 병, 뭐 이런 거 전부 다 애정 연분으로 실현되면은 단절되고 기타 일거리에서 좌절 실패를 경험한다. 꿈이 반대가 아니다. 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양말이나 스타킹 같은 걸 벗어버렸다. 벗어버린다는 거는 연분을 맺지 않는 거죠. 이걸 신어야만 자신에게 연분이 맺어지는 거고, 낀 반지가 헐거워져서 빠졌다. 이거 빠졌다는 것도 역시 일이 연분이 어긋나는 거죠. 이때 빠지지 않아도 손가락에 낀 반지가 뭐 저절로 갈라졌다 또는 변색이 됐다. 이것도 역시 일어날 그 연분 애정에서 파탄이 날 것을 보여주는 거죠. 옷고름이 떨어져 나갔다. 다 안 좋은 표상이죠. 시계줄이 끊어졌다. 이거 전부 다 이렇게 안 좋은 일로 실현이 됩니다. 자, 방문에 걸었던 발을 끊거나 떼어낸다. 그 발이라고 해서 이렇게 문에 이렇게 내려놓는 거 있지 않습니까? 발염자인데 이런 경우에 인연을 갖다가 끊게 되죠. 그래서 이런 발을 갖다가 끊거나 떼어내면은 집안에 들었던 며느리나 양자, 의형제 등의 인연을 끊게 되고, 회사인 경우에는 임시직이나 비정규직 사원들을 갖다가 해고하는 일로 이루어진다. 다리가 끊어지거나 부서지는 꿈도 안 좋죠. 이렇게 다리 교자가 애정연분이 끊어지게 된다. 이불을 갖다가 갈기갈기 찢었다. 역시 굉장히 안 좋겠죠. 근데 연분을 맺으려면 누구한테 이불을 받았다. 그럼 연분을 맺어지겠죠. 못을 뽑아낸다. 못을 뽑아낸다는 것도 뭔가 인연의 단절로 이루어집니다. 상징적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악한의 꿈을 자주 꾼다. 악한의 꿈을 자주 꾼다. 못된 놈 꿈을 자주 꾸게 되면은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뭔가 누가 다가오지만 좀 해치고자 하는 사람이라든지 안 좋게 이루어지겠죠. 일반적으로는 악한하면은 억압적인 일거리 대상에 시달리게 되거나 또는 이제 병마에 시달리게 되겠죠. 자, 상징적으로 봤을 적에 맹수를 피해서 숨는 꿈이다. 처녀가 이런 꿈을 꾸게 되면은 맹수로 상징된 터프한 남성의 접근을 벗어나게 되겠죠. 가임 여건에서는 태몽으로 임신이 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차 안을 들여다보고 타지 않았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라는 게 어떠한 기관이나 단체나 가정이 되는데 들여다보고 타지 않았을 경우에는 애정 연분으로 맺을 경우에는 거기에 들어가지 않게 되겠죠. 또 금장식을 팔려다가 못 판 꿈이 있습니다. 그래서 딸을 시집 보내려고 하지만 할 수가 없어 고심하게 된다. 이때는 이제 요 금장식이 자신의 딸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요걸 갖다가 팔아야만 이제 시집 보내게 되는데 팔려다가 못 팔았다. 자, 꿈은 꿈을 꾼 사람의 처한 상징 의미가 중요하다. 다양하게 전개되니까 그걸 보시면. 근데 대개 깨지는 꿈은 안 좋죠. 사례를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집이 무너져서 반으로 나눠지는 꿈을 꿨어요. 그럼 이런 꿈을 꾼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정이 파탄나게 되겠죠. 꿈은 반대가 아닙니다. 가정이 파탄이 나게 된다. 자, 침대랑 장롱을 갖다 사다리차로 내리는 꿈을 꿨어요. 이게 사시적 꿈이면은 실제로 이런 거를 보게 되니까 이혼을 예지하는 게 되겠고, 옷을 바꿔 입었다. 옷이라는 게 보호해주는 직장이라든지 보호자인데 옷을 바꿔 입는다는 거는 애인과 결별하는 일이 이루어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사례가 쭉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요게 좀 이제 가장 땅을 파는데 지하에서 꽃이 폈다. 이런 꿈을 꾸고 남편이 바람나서 이혼하게 됐다. 그래서 이제 별로 뭔가 남몰래 어떤 일이 진행이 되는 걸 갖다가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요게 표상을 보면 다 안 좋은 얘기죠. 파혼을 예지한 꿈인데 어느 날 계란이 타서 까맣게 변색이 되더랍니다. 이게 안 좋죠. 계란이 까맣게 탔고. 또 열쇠가 막 부러진 꿈이다. 그러면 이제 열쇠라는 건 어떤 이권이나 권리인데 이것이 이제 어긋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이제 여기 이분의 얘기가 참 헤어지면서 속이 얼마나 썩었든지 까맣게 타버린 계란처럼 그렇게 되는 거죠. 또 아파트 열쇠가 깨어진 꿈이니까 열쇠로 상징된 어떤 아파트라든지 이러한 계약이 무산되는 일로 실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꿈은 반대가 아니다. 상징의 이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깜깜한 터널을 들어선 꿈이다. 이것도 이제 상징적인데 결혼 생활을 갖다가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꿈은 밝고 아름답고 풍요로워야 되는데 깜깜한 터널을 갖다 들어섰다는 거는 그만큼 결혼 생활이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예지해 주죠. 결국은 이제 이혼하는 일로 실현이 됐는데 이때도 이제 얼마큼 이제 터널을 갔느냐, 꿈속의 그 느낌의 시간이 중요합니다. 지하 마을에 썩은 칼치가 있는 꿈이다. 이것도 이혼 예지인데 어느 마을에, 지하의 마을에서 칼치가 있는데 이 썩은 칼치요. 그래서 이 썩은 칼치도 꿈속의 동물이나 식물 이런 생선이 사람을 뜻합니다. 근데 썩은 갈치니까 뭐 상징적으로 정신이 썩은 남자 뭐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정신이 썩은 남자하고 이렇게 인연을 맺었다가 이혼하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꿈속의 상징이 좋아야 되죠. 자, 지저분한 시궁창을 통과해야 된다. 역시 이 지저분한 시궁창이나 이 앞에 있는 지하의 마을이나 지하의 마을에 햇빛이 안 들 거 아닙니까? 또는 여 위에 있던 캄캄한 터널 다 상징 의미는 같습니다. 지저분한 시궁창 전부 다 마찬가지로 못된 남자하고 이혼한 일로 실현됐습니다.
또 아이가 물살에 따라 떠내려간 꿈이다. 근데 이런 꿈을 꿨을 적에 이게 처한 상황에 따라서 아기가 교통사고를 당한다든지 어떠한 질병으로 이제 뭐 사망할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이런 꿈을 꾸고 나서 이혼하게 돼가지고 아이들을 갖다가 떠나보낸, 그러니까 이때는 요 꿈은 이제 이런 꿈을 꿨을 때 결혼 생활을 하는 사람이라면 이혼하게 돼서 아이하고의 결별로 실현되는 경우죠. 아이가 떠내려갔으니까. 그런데 이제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만약에 사업하는 사람이 이런 꿈을 꿨다면 아이는 실제 아이가 아니라 자신의 자식처럼 소중하고 귀중한 어떤 일거리 대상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자신이 하던 사업에서 실패와 좌절을 겪게 되겠죠. 자, 신코가 벗어진 꿈이 있는데 남편과 이혼합니다. 그러니까 신발을 신지 못하고 자꾸 신발이 벗어진다. 근데 이때도 동네를 한 바퀴 도는데 반 바퀴 돌았는데 벗어졌다. 이렇게 되면은 반 바퀴 돈 것만큼 살다가 이혼하는 경우죠. 버스에서 내린 꿈이 있습니다. 버스를 같이 타고 가야지 자기 혼자 내렸다 그러면은 결별을 뜻하죠. 친한 친구 집이 흙탕물에 지하실부터 떠내려간다. 이게 되면은 파탄을 갖다가 보여주죠. 흙탕물에 떠내려가니까. 데이트를 무덤덤하게 한다. 꿈속에서 어떠한 데이트를 정겹게 하지 않고 그냥 무덤덤하게 하니까 결국은 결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뱀을 잡아서 죽인 꿈이다. 이 경우에 이제 뱀이 이성의 남자인데 이 이성의 남자를 잡아 죽였으니까 이거는 이제 뱀으로 상징된 스토커를 갖다가 물리치는 일로 실현됐습니다. 뱀을 잡아 죽였다. 어찌 보면 다행스러운 거죠. 뱀한테 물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때는 못된 놈의 상징인 뱀을 잡아 죽였으니까 스토커를 갖다가 물리친 일로 실현됐다. 강아지에게 이제 가라고 말하는 꿈이다. 남자친구와 결별로 이루어졌는데 꿈속에서 강아지 또는 고양이 어떤 사람을 뜻합니다. 이제 너 가, 나 너하고 안 사겨, 이런 걸 뜻하죠. 그런데 꿈속에서도 그렇습니다. 이 강아지로 나타났으니까 이 남자친구가 뭐 커다란 인물이 못 됩니다. 강아지. 하다못해 뭐 커다란 호랑이에게 가라고 했다 그러면은 그 호랑이로 상징된 어떠한 권세와 능력이나 파워가 있지만 뭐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걸 벌써 꿈에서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자, 이상과 같이 이제 살펴봤는데 새로운 연을 맺거나 헤어지게 되는 경우를 예지하는 데 있어도 다르게 상징 표상돼 나타납니다. 근데 꿈은 반대가 아닌 상징의 이해에 있다. 그래서 꿈속에 나타나는 동물, 식물, 어떠한 사물이 밝고 아름답고 풍요롭고 좋게 전개되면 좋은 연분을 맺게 되고, 반대로 깨지거나 사라지거나 잘못되면은 파혼이나 결별로 이루어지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꿈과 인생에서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합격, 불합격의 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